가도 소용이 없는데? 네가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닌 이상 아나가 쏘는 거는 투사체라서.
내가 또 내가 내가 그 옆에서 힐하다가 힐 밴을 맞고 궁 쓰고 날랐어.
공격 시작까지
날랐는데 이게 에임이 좀 빠르게 쫓아오더라고.
네가 뭐였는데?
얘 메르시였잖아.
아, 메르시.
메르시?
음,
근데 이게 에임 핵을 써도 아나는 소용이 없을 텐데. 줌, 줌을 안 땡기면?
그러게.
이게 약간 조준하는 거랑 맞는 거랑 약간 delay가 있어가지고 에임이 따라가면 상대가 조금만 움직여도 빗나가거든?
그냥 잘하는 애인가? 그럼 그냥 존내 잘하는 애인가?
아니 그냥 우연히 맞은 걸 수도 있고. 난 아나한테 한 대도 안 맞았어.
계속
틀렸다.
못 타고 내려가자. 빨리 못 타고 가던가 이거. 일 번 하자.
아, 한조 피일인데?
틀렸다.
공격 좀 앞에다 깔아줘.
영웅, 일어나세요.
어, 뭐야, 뒤에 뭐야.
아, 메르시.
그렇지. 하나 더. 한 대. 비스랑 이렇게 뒤에 있어.
메르시 어째 올라가.
뭐가 위에 있는데? 뭐가 위에서 걸어다니는 소리가 나는데?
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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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로? 나 수고성 없다.
바로 야, 어, 야,
공격 한 번만.
공격은 여기에다 깔아야지, 잠깐.
아, 아니 아까 밥, 밥 있을 때.
삼천 나감.
아, 밥 할 때? 일부러 했겠지.
저 메르시 뭐지? 아까부터 총 쏘고.
이한 거야.
몸이 무슨 아 씨발, 야 리퍼 왼쪽으로 도는데 피일이다.
야, 뒤에 애쉬.
애쉬 있는 쪽에 리퍼도 있어.
방금 리퍼 맞는 것 같아.
리퍼 컷.
아,
아까 뒤에 있다 그랬잖아. 애쉬 있는 쪽. 이거 뭐야 이 새끼 왜 공격 밖에 나가서 저 지랄이야.
나 갈아버려. <laughs>
팀 밸런싱 봐라, 씨발.
최고의 플레이. 힘을 합쳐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